아, 뭐야, 떠졌어. 아이씨.
다운.
아, 뭐야.
감 어디에? 갑박깔? 갑박게임 올라갔어요. 아예 위로 올라갔어요.
위에 보인다. 그쪽 강 쪽.
나 많이 아파요.
저도 벽 빡빡했어. 아이씨.
들어오세요.
한번 다운. 내 뒤에. 공중이네.
아, 미친.
빼도 돼.
갑박게임.
힐했어.
아직 옥상에, 옥상에, 옥상에.
어, 끝났어.
보이. Check it out.
아, 야. 아. 아. 아, 야.
아, yes.
아.
네, 엉덩이. 포탈 대기 타죠.
어.
가야겠다. 포탈 탈 생각 없다 이래.
응. 한번 탐 계속.
힐할게요.
그래. 거봐.
고. 로바는
여기 있다. 아우 씨. 바로 쏘네. 어째 또 싸운다. 조금만 당겨봐. 갑바 먹었다.
붙을게요.
아이씨. 뒤로 빼야 돼? 오케이. 아이고.
힐하세요. 먼저 먼저 먼저. 여기 안에 우리가 털었. 어, 뭐야? 여기랑 여기네요.
아, 위에 있네.
여기 안에 숨어 있을래요?
아, 여기. 어.
가운데 딱. 쏙. 쟤네가 먼저 달려 들어가고 우리가 같이 따라 들어가면서 쟤네들이 먼저 싸우고 저기 지키고 있는 애들이 뒤지면서 우리가 따는 그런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렇지.
뭐야 이거?
<laughs> Welcome to hell.
오마마마마.
<laughs> 이게 빡치겠다. <laughs>
Hello, peace.
한 squad.
아, 밖에. 보이지도 않는데? 아, 나오냐?
아, 미친. 아, 갑바 가려고 그랬는데.
아니, 반대로 우리가 됐어.
나는 마티비 잘 뜨는 장소를 알고 있지. 하지만 모잠비크가 있지. 좋아. 모잠비크도 종이야.
어, 힐템이 없어. 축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리 온다.
어, 진짜 라라 달다.
하나 다운.
여기. 다운.
아니, 나 아래. 어, 한 squad 끝.
뭐야.
오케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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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한 대만, 한 대만. 뭐야 이거?
딴 데 와요. 딴 squad 와요. 딴 squad 와요.
잡아!
어, 딴 데, 보갑이야, 보여.
나 바로 앞에. 깜빡 깜빡.
야, 반대편 내가 여기 시체 마무리냐?
고갑 다운, 고갑 다운.
네,
뒤쪽으로. 이쪽 아래 아래.
아, 총알이 없는데?
다운.
나 바꿔줘.
한 번 더.
오. 나 여기서 5kill 했어요.
와, 진짜.
또 뭔 일이야?
야, 이씨.
이거 뒤쪽에 더 하나 squad 오고요.
뭐가
아. 다운, 다운. 옥테인 다운이.
한만 여기.
노갑.
로얄 GP 한 대만. 오케이.
Good.
싸운다.
레이스 갑박겜. 다운.
포탈 나이스 다운. 기모 다운이다.
어, 총알 없어. 포탈.
We're one step closer.
계속 버텨봐, 그래.
사람.
어, 뭐야, 저기 있네.
다운.
다운이에요?
네.
응.
이제 마무리 시키자, 저거. 위로 올라가서.
야, 레버런트가 뭐 썼어?
그러면 그냥 수였다.
던질 거.
마무리 시키는 게 제일 나아.
진짜 보라색 갑바.
디디 멀어요?
잠깐만. 내가 갑바 없다 지금. 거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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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나무 뒤에, 여기 나무 뒤에. 이거 다, 이거 쏴, 이거 쏴. 이거 push해도 돼. 수류탄 던져줄게. Push해봐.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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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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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맞았어, 맞았어. 78, 78 댐, 78 댐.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와!
에헤이.
레버런트 그거 채 없다. 난 깡 맞았다.
아, 나 그거 붙어야겠다.
돌아왔고.
맞다.
디디디디디. 하면 돼 여기 로얄 GP.
끝. 이거 살려줘야 돼. 나 못 가지고.
그냥 그 제 거라서 타고 오셔야 돼.
아, 데미지 다 달지 않나?
여기. 혼자 같은데? 와우. 혼자 같아요.
왜?
여기 위에?
넌 뒤졌다.
이쪽으로 뺐다. 뭐야? 옥테인이었네.
<laughs>
페파였나요?